핑크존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는지요? 여성 전용 공간이라는 뜻으로 최근 여성 고객이 많은 상업시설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는 공간을 일컫는 말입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 확대라는 사회적 흐름과 상업시설의 적극적인 고객 서비스가 결합된 신개념 공간으로 최근 건축 인테리어 분야에서도 그 반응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고은 기자입니다.
그녀들을 위한 여성 전용 공간, 이른바 핑크존이라 불리는 공간이 뜨고 있습니다. 여성 운전자를 위한 주유소를 표방하고 있는 이 주유소는 보라색과 흰색이 조화된 감각적인 외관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차량 출입구가 다른 주유소에 비해 넓은 것도 상대적으로 운전이 미숙한 여성 운전자를 배려한 디자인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독특한 공간은 자체 운영하고 있는 네일아트숍입니다. 고객이 무료 관리를 받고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동안 고객의 차도 깨끗하게 옷을 갈아입습니다. 여성들의 심리를 겨냥한 신개념 공간으로 이 주유소의 최근 매출은 상승세에 있습니다. 여성 전용 피트니스 센터도 있습니다. 여성들을 위한 맞춤형 운동 시스템을 선보이고 있는 이곳은 분홍색과 보라색을 주색으로 공간을 감각적으로 연출한 것이 특징입니다. 포인트 벽지나 커튼, 아기자기한 소품을 활용해 여성들만의 공간이란 점도 강조했습니다.
저희는 No Man, No Mirror, No Makeup을 내세우는 여성 전용 운동센터입니다. 여성분들의 취향에 맞게 일반 운동센터와는 달리 공간을 감각적이고 여성스러운 멋이 드러나게끔 디자인한 것이 특징인데요. 체력과 감성을 즐겁게 충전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십니다.
이렇게 민간 업체의 다양한 핑크존이 좋은 평가를 얻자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여성들을 위한 공간 마련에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곳은 성동구에 위치한 한 공영 주차장입니다. 접근성과 이동성이 좋고 주차관리원과 인접한 곳, 사각지대가 없고 밝은 곳에 위치한 서른구역에 분홍색 주차 구획선과 여성 전용 마크를 표시하여 여성 전용 주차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주차면 사이에 최대 영 점 칠 미터 길이의 여유 공간을 확보하고 비상벨, 씨씨티비 같은 보안 시스템을 설치한 것도 눈에 띕니다. 여성이 행복한 서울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여성 전용 주차장은 올해 말까지 서울 시내 전역에 확대 설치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여성 전용 공간은 최근 호텔, 고시원 등 다양한 상업 공간에서 계속 확산되는 추세에 있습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 확대라는 사회적 흐름을 적극적으로 도입한 핑크존은 한동안 건축 인테리어 분야의 새로운 키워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아이비 인테리어 뉴스 이고은입니다.